고구려 벽화도 보면 앞에 사각방패, 저도 어 그렇죠.
아, 저 방패예요?
저 뒤에
와.
이거 저거는 진짜 로마군 같다.
와.
뒤에 방패하고 앞에 방패가 모양이 다르잖아요.
그러네요.
물론 완전히 둥글진 않지만 그래도 다르죠.
게임으로 보는 인문학, 게임야화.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인데요. 삼국지를 하면서 아 진짜 이것과 이것이 부딪히면 이렇게 돼?
음.
아 이상한데? 항상 고증을 애타게 원했던 그런 장면들 오늘 얘기해볼까 합니다. 이야기 나누실 두 분 오늘도 나오셨습니다. 이현수 피엠님 나오셨고요.
안녕하세요, 이현수입니다.
임용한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피엠님이 생각하는 최강의 병종은?
저는 약점이 많지만 어, 궁병이죠. 절대적으로 피해를 많이 입는데도 불구하고 가장 첫 타를 날리게 되는 상황들이 많아서 왠지 아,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만들 것 같다라는 기대만 주고 어, 허무하게 없어지는 그런 부분이 저랑 굉장히 닮은 것 같아서.
아, 그럼 박사님이 생각하는 최애 병종은?
만약 게임을 한다고 하면 나의 최애 병종은 뭘까? 기병일 것 같아.
어.
기병을 좋아한다는 것보단 기병을 잘 활용해야만 전술을 다이나믹하게 만들 수가 있죠. 보병을 만약에 저걸 보고 내가 해서 보병을 대열을 했다가 간격을 살짝 벌려라, 그리고 적을 끌어들여라, 쳐라, 보병 갖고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반응이 늦고 그 이렇게 팀 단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 통제가 안 돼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런 다이내믹성을 줄 수 있는 건 사실은 기병이죠.
어, 기마 부대가 움직여서 가장 극적인 승리를 거둔 전투 하나를 꼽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징기스칸이 자무카 군대한테 쫓기다가 이제 도주하면서 마지막 그 탈주 전투를 한 적이 있어요.
네.
음, 거기서 이제 징기스칸이 거의 끝날 뻔했거든요. 그때에 자기가 가장 믿던 그 전위 같은 친구를 불러서 적진을 뚫고 들어가서 적진 뒤에 있는 조그만 언덕을 점령하라고 그래요.
아, 어, 어,
얘 그냥 들으면 네가 네가 미끼가 돼 죽고 우리 튈게라는 소리잖아.
들어가라. 네.
절대 나는 그러지 않는다. 근데 바쁜데, 지금 바쁜데 이거 다 설명해 줄 틈이 어딨어.
그렇죠, 그렇죠.
나를 믿고 네가 이걸 해라. 그랬더니 갸가 당신을 믿고 우리 부족에 가장 좋은 말을 타고 가겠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이 깨지는 상황에서 갑자기 한 개 부대가 돌파를 하더니 뒤에 가서 작은 언덕 위로 올라가 버린 거예요.
네.
사실 무시하고 계속 공격했으면 징기스칸은 없는데 사람이 그게 안 돼요.
네. 어.
그러니까 뒤에 있던 부대들이 그쪽을 에워싸게 돼요.
뭐, 뭐지? 왜 갔지? 이유가 있을 텐데? 이러고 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포위해서 가는데 언덕, 작은 언덕, 언덕 위에 올라가 있으니까 공격하는데 시간이 걸릴 거 아니에요. 이 틈에 징기스칸이 부대를 정비를 하고 개를 구해서 튀어 빠져나갑니다.
음.
제가 옛날 책에 그걸 썼어요. 전쟁터에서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실천해 주려면 속도가 있어야 된다.
음.
물론 담력 뭐 다 있어야 되지만 어쨌든 속도가 있어야 된다.
아,
그게 기병이다.
빵을 만들려면 밀가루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밀가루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뭔가 조금 비유가.
아, 비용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뭐, 아니 뭐, 하여간 뭐 조금 다른 비유 없을까?
아, 그렇죠. 어, 어떤 병과를 논하려면 훨씬 더 두드러지게 부각되게 그리고 있는 게 삼탈워, 토탈워 삼국이기 때문에.
네. 극병 대 검방병이야.
야, 요즘 정말 좋아졌다. 대단하다.
극병하고 창병이면 검병이 우세하구나. 아, 그러네. 방패가 있으니까.
음,
에이, 이거는, 이거는 진짜, 이건 정말 게임용이야.
네.
그러니까 상성을 무조건 맞춰야 되잖아.
뭐, 왜요? 아.
음, 저 순환형 상성을 맞춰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렇죠. 예.
삼탈워에서는 검병이 기본이거든요. 가장 기본적인 이제 이 전투 병력으로 나오는데 네.
네, 그렇죠.
지금 극병하고 붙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검병이 이겼다. 네. 사실 저거는
이건 억지예요. 진짜 억지야. 실제로 검이든 도든 간에 이게 칼을 쓴다는 건 상당한 훈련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진짜 뭐 무술 오 단 무슨 이런 애들을 붙여갖고 뭐 붙었다면 이길지도 모르지만 방패와 칼로 싸우는 애들을 만들어서 집단으로 운용한다는 건 정말 너무 낭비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 보통은 이게 창으로 하고 음.
음,
그리스 팔랑크스도 기본은 창이고 음, 로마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그런 경우가 있지만 로마군 한 명 키우는데 얼마나 힘든지 알잖아요. 그 정예병 하나 키우는데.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이 중국에서 나오는 이런 삼국지 무대에서 뭐 굳이 뭐 이렇게 로마군처럼 정예 훈련시킨 군대라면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렇죠. 근데 삼탈워를 기준으로 했을 때를 보면은 수만 명의 병력이 움직이는데 그 중심이 되는 병력이 팔랑크스 같은 정말 정예의 방패와 검을 사용하는 병, 그러니까 스파르타에 나온 레,
네.
네.
레오니다스와 삼백 인의 그런 병사 같은 애들을 정말 저렇게 키워낸다는 건 말이 안 된다.
그렇죠.
근데 실제로 전쟁에서 막 며칠 동안 전쟁이 전투가 벌어져서 잠을 못 자고 막 계속 전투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직접 붙어서 교대 안 하고 충돌하면 십오 분, 이십 분이면 더 이상 못 싸워요.
어, 체력 소모가
음,
아, 당연하죠.
어마어마하구나.
십오 라운드 뛸 수 있어, 우리가. 삼 라운드, 일 라운드만 뛰어도 푹푹 쓰러질걸.
이제 극병하고 기병인데 사실 그냥 이건 테스트예요.
네.
그냥 상성 대결을 위해서지. 그리고 여기 디테일이 조금 부족했던 게 뭐냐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음.
사실은 이렇게 끌어서 떨어뜨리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는데 기병으로 갖다 치네요.
아, 당기기. 음.
이제 돌격, 돌격.
오, 저런 것도 하네. 아, 이거 보니 한번 해보고 싶다.
근데 이거 봐봐.
네.
이거예요. 제가 옛날에 박사님한테 한번 여쭤보던 게 기병들이 가서 뚫고 나가지 못하고 서버리거든요. 이게 극병을 정면으로 마주했다라는.
그렇죠.
네.
그거는 뭐 정확한 것 같아요.
어.
근데 여기는 그게 묘사가 안 되는 것 같다. 사실은 정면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 틈이 벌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저기서 조금 틈이 벌어져, 요거 보니까 지금 그게 구현이 안 되는데 쟤들이 이렇게 막 나와서 싸우잖아요. 사실은 끝까지 대오를 유지해야 되고 저렇게 틈이 보였을 때 들어가서 헤집어 버리면 순식간에 깨져죠.
그러니까 생각보다 창의 길이가 어마어마하게 길잖아요. 그래서 틈이 벌어져서 말이 들어오는 순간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음.
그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진짜 훌륭한 기병은 한 명의 찰나의 차이로 뛰어들어가더라고.
네.
일단 뛰어 들어가면 저 몸통으로라도 휘집어 버리기 때문에
끝난 말의 위용이라는 게 어마어마하잖아요.
토전사 할 때도 했지만 총 나왔을 때도 화승총이 요 또 가는 찰나에 기병이 한두 명 사이로 뚫고 들어간다.
네. 그게 조선과 금내 대결에서도 그게 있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금나라가 우리나라를 쳐들어왔을 때 우리나라 조총 사격수들이 사, 사정거리 바깥에서 돌다가 파파방 쏘면 그때 휘짓고 들어와 버리는 거지.
음, 음.
그렇죠.
네.
그런 차이를 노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게임에서 사실 그것까지, 아씨, 그것까지 구현하면 이걸 어떻게 해.
어.
<laughs> 손이 문어도 아니고. <laughs>
근데 사실 제가 자충수 두는 걸 수도 있는데 게임적인 구현에서는 이렇게 기병, 궁병 이렇게 딱 병과를 나눠서 구현을 하게 되는데 실제 전쟁에서는 궁병이면 활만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자신을 근거리에서 보호할 수 있는 무기를
칼 있잖아요.
궁병이 칼을 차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전투적으로 기능을 못 한단 말이에요.
네. 네.
우리 생각에는 예를 들면 기관총을 쏘는 친구가 소총도 메고 있는 게 정상일 것 같지만 실제로 기관총 쏘는 애가 이것도 소총 쏜다고 해서 뭐 무슨 의미가 있겠어. 한 병사한테 너무 많은 무기를 주면 무겁기도 하지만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
아, 비용.
음,
그렇죠. 그리고 활이 원래 비싼 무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활 하는 애들이 뭐 작은 칼 같은 건 찰 수는 있지만 정말로 이거를 이차적 무기로 전투한다고 바꾸기는 쉽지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삼탈워에서는 활병이 나중에 활이 다 떨어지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면 칼을 꺼내요. 근데 정말 못 싸우는데 이 역할은 돼. 모루의 역할. 그러니까 칼 갖고 막 비비고 있으면 네. 기마대나 다른 부대가 뒤에서 이제 치고 들어오게 만드는 모루의 역할은 되더라고요.
그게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당나라 육화진법에서는 궁병이 쏘다가 근접하면은 창병 뒤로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활을 버리고 몽둥이를 들고 하는 게 있긴 있어요.
음,
어.
근데 그건 정말 부자 나라에서 하는 거죠.
음, 부자, 부자 게임이네요.
저 그럼 부, 진짜 부자의 대결. <laughs> 기병 대 궁병.
네.
<laughs>
<laughs> 그, 아, 궁병?
이거는 되게, 아, 이거는 좀, 좀 잘못했어.
네. 너무 이건 좀,
왜냐면 아까는 말은 가만히 서 있는데 극병이 달려들더니 이번에는 궁병이 뒤로 도망가는 상황에서 뒤를
예, 예.
근데 궁병이 말이 쳐들어오면 뭐 어떡하겠어.
돌격을
활 쏘다가 근접하면 튀는 거지.
아까는 창병이 뛰어오는데 말이 가만히 서 있었잖아요. 극병이 오는데.
훈련이 잘 된 말이죠.
네.
훈련이 잘 된 말이죠.
실제로 사람만이 아니라 말도 최선을 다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걔들도 알거든요, 싸울 때는.
죽는다.
예, 그러니까 싸울 때는 제일 문제가 힘을 저축할 수가 없어요.
네.
예를 들어 내가 딱 보니까 쟤는 삼십 퍼센트의 힘으로 패도 될 것 같아.
어.
쟤를 삼십 퍼센트 하고 앞으로 한 세 놈 더 패자.
어.
누가 목숨 걸고 그런 짓을 해.
아, 그렇지.
그러니까 한 명 팼으면 전력을 다 써야 되는 거라고요.
어.
말도 마찬가지예요. 몽고군 같은 경우 서너필의 말을 돌려 쓰는데 제가 거듭 말하지만 동양은 이런 거에 대한 교본이 없어요.
그렇죠.
음.
어, 그러니까 리더가 이제 그런 걸 잘 생각해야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오늘 쟤들은 한 번에 밀어버리자.
음.
그러면 제일 좋은 말을 타고 가서 그냥 아작을 내자.
아.
어.
아니야, 그것도 필요 없어. 제일 쓸데없는 말을 타고 가도 쟤들은 아작 낼 수 있어. 요런 판단. 아니면 한번 이렇게 휙 돌고 겁주고 두 번째 공격하자. 그러면 적당한 말을 타고 가서 한번 돌고 오고 두 번째는 이제 가자. 그래서 적당한 말을 타고 가는데 갑자기 뒤에서 적기병이 나타나. 이거 말 수준 떨어지면요, 뭐 좋은 탱크하고 중탱크 만난 거랑 똑같아요.
잡히는구나. 아.
그러니까 기수의 능력만 갖고 싸우는 게 아니거든.
아.
그러니까 그럼 또 깨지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다양한 변수에서 자기가 어떻게 판단하냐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고 무조건 우리 좋은 말만 타야지. 다 죽지, 그 말.
흉병 대 창병? 이러면 당연히 먼저 쏘겠지. 아, 자, 저거 산개야. 산개. 그러니까 대형을 유지하다가 활을 쏘면 퍼져요.
음. 네.
뭐 그렇게 했죠.
자, 그리고 쫓아갑니다. 쫓아가면서 맞죠.
맞죠.
엄청 맞죠. 그것도 저 언덕 아래서 출발했었고.
아, 그것도 한참 올라가겠네요.
저러면 뛰다 지친다니까.
그럼 어느 창병이 방패 없이 저렇게 맨몸으로 뛰어. 저런 경우는 원래 방패병이 앞에서 벽을 쳐줘야죠.
붙기만 해, 붙기만. 아.
근데 이제 아까 빼먹었는데 검병일 때 그건 공격용 검병이고 팔랑크스 같이 말한 대로 화살을 맞고 이런 또 하는 대로 사각방패
네. 네네.
아,
네.
이렇게 들고 이제 앞에서 막아주는
호위류에. 예.
네.
그런 거랑 또 달라요, 그거는. 고구려 벽화도 보면 앞에 사각방패, 그러니까 방병 역할을 해주는 애들하고 들어가서 싸우는 애들의 방패하고 칼이 다릅니다.
와, 저 방패예요?
그렇죠.
와.
야, 저거는 진짜 로마군 같다.
와.
뒤에 방패하고 앞에 방패가 모양이 다르잖아요.
그러네요.
물론 완전히 둥글진 않지만 그래도 다르죠.
그리고 우리의 자랑이라고 했던 중장기병. 그 갑옷 입은 말.
음.
와.
그리고 이건 정말 내 추측인데 저 둥근 방패, 짧은 작은 방패를 든 애들은 빨간색으로 칠했잖아.
네.
예.
네.
얘나 지금이나 뭔가 빨간색 칠한 애들은 약간 들이받거나
<laughs> 버서커 모드 뭐
아.
<laughs> 뭔가 좀 있는 애들이 빨간색 칠한다고.
이런 거.
근데 병력권은 없었잖아요, 이때.
<laughs> 저거는 정말 너무했다. 저거는 서, 트레부슈라고 저기 서양에서 나온 투석기예요.
네.
그러니까 저 지렛대식으로 하는 거.
네.
저거가 삼국시대에는 없었죠. 동양은 무조건 손으로 당기는 거야.
아, 으이샤, 으이샤해서 탁 놓는 거.
그러니까 이게 서양하고 동양의 정말 차이가, 동양이 지렛대 원리 이런 걸 몰랐던 게 아닌데, 동양이라 아니면 중국이라고 합시다. 중국의 가장 효율적인 자원은 사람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건 자기 환경에 맞춘 거야. 왜 힘들게 지렛대를 해? 그냥 땡기면 되는 걸. <laughs> 그래서 한 개에 뭐 육십 명 붙는 거, 구십 명 붙는 거 이렇게 해요.
아, 아,
근데 유럽만 해도 육십 명, 구십 명이면 돈이 아깝지.
돈 많이.
그러니까 이제 지렛대 뭐 이런 이거 윈치라고 그러죠. 이렇게 감는 거, 이런
네.
네.
기계 장치를 많이 씁니다. 근데 이게 누구는 말하기를 결국 동서양을 바꾼 결정적인 차이 중에 하나가 톱니라고 기어 장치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정말 기어가 안 발달하는 게 중국에서 사람이 땡기면 되는데
결국 기술은 필요에 의해 생기니까.
결국 거기서 기어 장치 발달하면서 태엽 나오고 정밀 가공 나오고, 이게 나중에 화승총에서 머스켓으로 넘어갈 때 이 머스켓의 그 유명한 발사 장치를 못 만든다고. 이게 톱니랑 이게 필요하거든. 여기서부터 깨지기 시작해요.
아, 사람이 좀 적었으면 이쪽도 발전할 수 있을 거예요.
아이고, 그랬네. 안타깝습니다.
근데 보통 이거 피엠님, 이 지금 과정을 보면 스토리를 일단 만들어 놓으면 그다음부터는 이제 세부적인 내용으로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뭐 대충 아까 뭐 들은 바에 의하면 한 병종이 육십여 종, 이거를 하나하나 하나 다 기획해가지고 만들어서 서로 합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관리는 최고의 매니저는 누가 해요? 그럼 역사 전문가가 해요?
밸런스라든가 이런 수치를 조절, 조절하는 기획자가 계세요. 이게 또 토탈워 같은 경우에는 이게 딱 해갖고 삼국 경우에는 이 밸런스를 조절을 했겠지만 살짝 이 씨에이 같은 크리에이티브 어셈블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엔진 같이 돼 있는 거예요. 기본 틀 같이 돼 있어서 요걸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다음 시리즈로 넘겨서 이제 주무르다 보니까 아주 맨 처음에 개발하는 맨바닥에서 개발하는 것처럼 처음부터 쌓아 올리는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이 조절과 추가와 삭제 뭐 이런 느낌으로 계속해서 오고 있죠.
아, 아,
그러니까 이런 게 어떻게 보면은 뭐 저가 함부로 평을 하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은 저기 나오는 장면이 더 우리가 못 봤던 진짜 전투 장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는 아니라고 해도 아, 저렇게 됐겠구나라는 거 우리 거꾸로 우리가 저걸 보고 재현, 인공지능 재현을 통해서 아는 거죠.
자, 이번 화까지 해서 삼국지는 마무리가 됩니다. 앞으로 삼국지 게임은 앞으로도 미래가 있을까요?
뭐 인류의 역사가 지속되는 이상 계속 나오지 않을까요?
어, 인류의 역사가 지속되는 한 삼국지 게임 계속 나올 것이다.
네.
이제 홀로그램으로 들어가서 자기가 이거 하는 시대가 올지도 모르죠.
아, 브이알 삼국지.
어.
그럼 맨날 옆에 부하들이 총 맞는 것만 하려, 아, 이것만 할 거지. <laughs>
방패벽 세워! <laughs> 박사님, 그러면 삼국지라는 에, 역사는 정말 세계에 미친 영향이 크지 않습니까? 에, 이게 게임으로 이렇게 구현이 돼서 나온 모습을 보고 직접 이렇게 게임들을 보셨잖아요. 어떠셨어요?
결국 인간에 대한 로망이고 환상인데 따지고 보면 그 속에 진실이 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인간에 대한 이해를 넓혀갈 수 있는 것이 삼국지고, 뭐 게임으로 하면 원작의 이해를 응용하고 창조하는, 창조하는 역할도 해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나도 한번 해볼까 지금 <laughs> 고민을 <laughs> 이걸 핑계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러니까 게임만 해보시는 것보다는 한 번쯤 저는 정말 만화로라도 삼국지 연의만이라도 음. 한 번쯤은 접해보면 참 좋을 작품이 삼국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시간으로 삼국지는 마무리가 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요, 세계대전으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이 방송은 인문학 방송입니다. 보실수록 지력이 증가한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철갑기병 나왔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이게 게임을 하다 보면은 자꾸 무적병종을 찾게 되잖아요.
네네.
음.
이게 정말 인문학적으로 중요한 건데 무적이란 없어.
네.
왜 우리도 어딜 좀 이렇게 강연 같은 거 하다 보면 그렇게 복잡한 얘기 말고 딱 하나 뭡니까?
네.
우리가 그 순간 지는 거라고.
아,
전쟁터에서 벌어지는 상황은 정말 수십만 개의 변수 아니에요. 그 변수에 맞춰 조합하는 게 리더의 능력이거든.
그렇죠.
그거를 가르치자고 인문학을 하는데, 아무튼 다 필요 없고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죽으란 소리지.
그러니까 한 줄 평 같은 거 하니까 지금 <laughs> 교수님 지금 화나신 거 아니야.
맞아. 도대체가 말이야.